야근을 끝낸 늦은 밤, 미진이는 자정을 훌쩍 넘겨 집에 도착했다. 그런데 아파트 복도 끝 누군가가 서 있었다. 반쯤 가려진 얼굴, 피로 얼룩진 표정, 흐릿한 핏자국이 번지고 있었다. 미진이는 본능적으로 고개를 숙였고 시선을 피한 채 아무 말 없이 현관문을 열고 들어왔다. 무언가 이상했다. 그 눈빛, 그 핏자국. 그 남자는 절대 평범하지 않았다. 하지만 지칠 대로 지친 미진이는 그대로 잠에 빠져들었다. 그런데 갑자기 초인종이 울렸다.
경찰입니다. 혹시 수상한 사람 못 보셨나요?
잠결에 깬 미진이는 현실인지 꿈인지 헷갈린 채 아무것도 보지 못했다고 대답했다. 그리고 그렇게 그는 사라졌다. 그리고 다음 날이 되었다.
오늘 아침 아파트 복도에서 여성 한 명이 피살된 채 발견됐습니다. 경찰은 곧바로 용의자를 체포했고
그리고 체포된 범인의 얼굴이 공개됐다. 그 얼굴은 새벽녘 미진이의 집 문 앞에서 경찰이라 말했던 그 남자였다. 그때 미진이가 진실을 말했다면 미진이는 지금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?